네, 너무 설레고 너무 좋아요. 지금 몇 번째 정말 정말 오고 싶었는데 저번에 서울 가서 여기 이 사진에서 사진을 못 찍었거든요.
서울에서요?
네, 그래서 사진 찍으러 일부러 왔어요. <laughs>
지금 임영웅 씨랑 사진 찍으실 건데 기분이 좀 어떠신지?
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
자.
설레요. 임영웅 화이팅!
그래서
아, 그래요?
우리는 조금만 나와도 돼 하셨잖아요. 그럼 누가 크게 나오면 되는?
영웅이요.
영웅 크게 나와야죠. 네.
영웅이가 크게 나와야지.
기분이 좀 어떠신지?
지금? 아우, 아주 그냥 너무너무 행복해요. 임영웅 사랑합니다. 계속 보고 싶어요.
계속 보고 싶어요.
계속 보고 싶어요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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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콘서트 해주세요.
네.
예.
부탁해요.
감사합니다.
이유가 없어요. 잘생긴 얼굴.
잘생긴 얼굴 1번.
아니요, 그냥 임영웅 건행.
또 있으세요?
네, 언니도.
아,
네, 전기 들어오는 거예요.
불도 들어온다고요?
불도 안 들어요.
아, 지금은 아니고.
옛날에 지금 고장났는 거.
선생님은 이거 어떻게 구하신 거예요?
아, 이건 미스터 트롯 때 산 거예요.
사실 그때부터 하신 거예요? 어디가 그렇게 좋으세요? 이렇게 머리 화관을 쓰실 만큼.
그냥 오래 오래 들고 다녀요. 이게 음색 자체가. 영웅이가 소녀 마음으로 만들어놨어요. 아들 같죠.
아들 같은 마음으로.
더 좋아.
더 좋아하세요.
콘서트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하관을 하는 게.
이유가 있으실까요?
아, 영웅이가 저를 바라보지 않겠나. 약간의 비명 <laughs> 그런 마음인가요?
옷도 다 이게 다 준비되셨잖아요. 이것까지 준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영웅이를 너무 사랑하니까. 너무 저는 좀 아픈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영웅이 만나고 많이 달라졌어요.
위로를 많이 받으셨어요?
네.
아.
몰라.
선생님 왜 우세요?
몰라요. 우리 우승이도 좀 영웅이가 너무너무 잘 됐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약간의 그런 게 엄마의 마음이.
어떡해.
힘들게 살아가고 잘 되니까 너무너무 좋아.
너무 좋으세요.
인상이 착하니까 다 이뻐하죠.
삶이 행복해요.
행복하세요.
화이팅!
감사합니다. 같이 해줄 수 있으세요?
임영웅 화이팅! 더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대박. 네.
근데
아까 이렇게 뒤로 확 펼치셨는데, 네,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?
영웅이가 하늘로 비상하고 호수로 비상하는 마음. 노래도 좋지만 팬을 바라보는 눈빛이 이게 너무 좋아.
네.
지금 만날 거거든요.
굉장히 이게 따뜻한 거예요. 우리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걸 아낌없이 우리한테 주니까 우리 불편한 게 없고 만족해요.
불편한 게 없으세요? 만족하세요.
나 이거 봐라, 이거.
준비하신 거 있으세요? 이거 뭐?
아, 새로 했어?
만들었어요?
무주에서 왔다고.
무주에서 왔다.
추우신데.
아니, 괜찮아요. 임영웅 네, 임영웅 화이팅!
둘째시고 셋째 막내시구나. 근데 자매가 다 영웅시대신 거예요? 모자가 너무 예뻐가지고 누가 고르셨어요? 아, 동생분이세요? 아, 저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지.
언니들이에요.
아, 언니.
언니, 동생, 언니.
아, 친자매, 친언니, 아, 이렇게 되시고.
옆집 언니.
옆집 언니세요?
아니, 안 보고. 근데 이거 응원봉도 있거든요. 다 있어요.
응원봉.
이거 들어봐. 이거 빨간 것도 꺼내.
어머. 응원봉.
영웅이 좋아하니까 축구.
네, 맞아요. 축구 좋아하신다고. 어머, 이거 뭐예요?
축구. 축구. 아까는 영웅이 축구 했잖아요.
네, 축구 좋아한다. 아, 이렇게 하시려고? 또 있으세요? <gasps> 이거 뭐예요, 어머니?
들어.
우와. 이렇게 하시죠.
임영웅 너무 사랑해.
감사합니다. 네. 또 있으세요? 어머니 또?
있잖아요.
네.
되게 많아요.
거기서 왔어요. 이건 누가 만드셨어요?
아, 이거는 저긴데.
사셨어요?
누가 만들었는데. 네, 만들었어요.
귀여워.
진짜 만들었어요. 어제 방전돼서 못 써먹었어. 아니야, 이거 오래가. 언니 이거 달아. 오래가. 우리 영웅이 명찰.
아니, 어제
명찰? 명찰도 있으세요?
그것만 달아. 이제 그만해, 이제.
아니야, 이거 있어도 괜찮아, 이거.
아니요, 어쩜 이렇게 아이템이 많으세요? 깜짝 놀랐는데.
많아요.
네.
엄청 많아요.
엄청 많으세요?
난 이거 있어도 괜찮아.
다 똑같은 이름인데 왜 이렇게 종류별로 많이 사셨어요?
예쁘잖아요.
예뻐서요?
임영웅.
아, 보러 왔어? 아니, 어차피 또 엄마.